예로부터 우리 조상님들이 즐겨 드시고 특히 여름철이면 더욱 사랑을 받는 매실을 자주들 드시죠. 그런 매실에 이것을 넣어서 드시면 온갖 질병이 사라진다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매실이 왜 그렇게 우리 몸에 좋다고 하는 걸까요? 매실이 피로회복에 좋다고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이유는 바로 매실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구연산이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구연산은 레몬이나 오렌지, 자몽 같은 신맛 나는 과일 속에 들어있는 산의 한 종류로 우리가 흔히 느끼는 신맛의 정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우실 겁니다. 구연산이 몸에 좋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선 피로를 풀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우리가 피로할 때 몸속에는 젖산이라는 피로물질이 쌓이는데요. 구연산은 이 젖산을 분해해서 몸이 개운해지게 도와줍니다. 그래서 피곤할 때 상큼한 레몬차나 매실청을 마시면 왠지 기운이 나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또 구연산은 우리 몸속 세포 안에 있는 미토콘드리아라는 에너지를 만들 때 꼭 필요한 성분이기도 해서 말 그대로 몸을 움직이게 해주는 연료 같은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몸속에 들어온 납이나 알루미늄 같은 나쁜 중금속을 밖으로 내보내는 데도 도움이 되고, 우리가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먹을 때 그 칼슘이 몸에 더 잘 흡수되게 도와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골다공증이나 뼈 건강이 걱정되는 분들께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구연산은 산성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 먹거나 자주 섭취하면 속이 쓰릴 수 있고 강한 신맛 때문에 이가 약해질 수도 있어서 먹은 후엔 물로 입을 헹궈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알고 나면 우리가 무심코 마시던 레몬 음료나 매실차 혹은 과일 속의 신맛이 단순한 신맛이 아니라 몸의 에너지 생산을 도와주고 피로를 풀어주며 심지어 청소까지 가능한 유용한 성분이었다는 걸 알 수 있죠. 식사 후에 속이 더부룩하거나 체한 것처럼 답답함을 느낄 때가 있으시죠. 이럴 때 매실이 아주 좋은 해결사가 될 수 있습니다. 매실은 우리 위에서 소화를 돕는 위산이 잘 나오도록 도와주고 위와 장의 움직임을 활발하게 만들어 소화가 잘 되게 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옛날 어르신들께서 체했거나 속이 불편할 땐 매실 한 숟가락이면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과학적으로도 맞는 말입니다. 매실에 들어있는 여러 좋은 성분, 즉 유기산들이 바로 우리 위장의 활동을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식후에 따뜻한 매실차 한 잔 드셔보세요. 속이 한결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매실에는 살균을 하고 균을 억제하는 성분이 있어서 우리 장 속에서 유해균이 너무 많이 늘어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식중독균을 억제하는 데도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음식을 보관할 때 매실을 활용한 것도 다 이유가 있었던 거죠. 우리가 즐겨 먹는 고기, 밀가루, 음식, 튀김 같은 음식들은 우리 몸을 점점 산성으로 기울게 만들기 쉽습니다. 몸이 산성이 되면 면역력도 약해지고 염증도 잘 생기게 되는데요. 그런데 매실은 놀랍게도 산성화된 우리 몸을 건강한 알카리성으로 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 신맛이 나는데 어떻게 알카리성일까 궁금하실 텐데요. 식품이 우리 몸에 들어가 소화되고 난 후 최종적으로 남는 성분이 어떤 성질을 띠느냐에 따라 알카리 식품인지 산성 식품인지 나뉘는 것입니다. 매실은 최종적으로 우리 몸을 알카리성으로 만들어줍니다. 매실을 꾸준히 섭취하면 몸 안에 불편한 산성 노폐물을 줄이고 우리 몸의 방어 시스템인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면역력이 약해지기 쉬운 어르신들에게는 이런 알카리 식품을 챙겨 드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면 우리 몸에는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우리 몸의 세포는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늙게 되는데 매실은 이러한 세포 노화를 늦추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매실에는 폴리페놀, 베타카로틴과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 항산화 성분들이 우리 몸의 세포를 공격하고 손상시키는 나쁜 활성산소를 무력화시켜서 세포가 늙는 것을 막아주며 몸속의 염증 반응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항산화 효과는 젊음을 유지하고 피부를 건강하게 꾸미며 앞에서 말씀드린 면역력을 튼튼하게 하는데 꼭 필요한 그리고 중요한 기능입니다. 그러니 매실은 단순히 소화가 안 될 때 먹는 식품이 아니라 피로 회복부터 소화, 장 건강, 체질 개선, 노화 방지까지 우리 몸 전체를 건강하게 만드는 정말 귀한 자연 건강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구독은 하셨나요? 아직 안 하셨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정기적으로 유익한 정보를 받아보세요. 그리고 좋아요 버튼도 함께 누르셔서 저에게 많은 힘이 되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러한 매실을 많은 사람들이 건강식품으로만 알고 계시는데요. 하지만 주목해 보세요. 정말로 좋기만 할까요? 매실이 피로회복, 소화 촉진, 해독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매실청이나 매실차, 매실즙 형태로 자주 섭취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매실 속에는 청산배당체라는 독성 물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잘못된 방법으로 먹을 경우 오히려 위를 상하게 하고 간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2016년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덜 익은 생매실을 다량 섭취했을 때 구토, 호흡곤란, 혼수 증상까지 나타날 수 있다는 경고가 내려진 바 있습니다. 매실을 생으로 먹거나 씨를 깨물어 먹는 행동은 매우 위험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잘못된 섭취가 건강에 큰 해를 끼치는 이유는 매실 속에 들어있는 청산배당체라는 독성 물질 때문입니다. 그럼 이 청산배당체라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청산배당체는 매실의 씨앗과 덜 익은 생매실에 많이 들어있는 물질로, 이 물질은 평소에는 독성이 강하지는 않지만 우리 몸에서 소화효소와 만나서 분해되면 청산가리, 즉 시안화수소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청산가리는 얼마나 위험한 걸까요? 청산가리는 맹독성 물질로 분류되는데요. 독성을 가지고 있어서 많이 섭취할 경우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입안이 마르고 얼얼한 느낌, 구역질, 구토, 어지러움증, 두통, 숨쉬기 힘든 호흡곤란, 심할 경우 의식저하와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자나 어린이, 위가 약한 분, 약물을 복용 중인 분들은 더 큰 영향을 받을 수 있으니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유기산이라는 물질인데요. 유기산은 쉽게 말하면 시큼한 맛을 내는 천연산입니다. 매실에 많이 들어있는 구연산, 사과산, 호박산 같은 성분들이 대표적입니다. 이 유기산은 우리 몸에 여러 가지 좋은 작용을 합니다.
피로물질인 젖산을 분해해 피로를 줄여주고 위산 분비를 도와 소화를 촉진하며 몸을 알카리성 체질로 바꾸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몸 상태나 섭취 방법에 따라 이 유기산이 독처럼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어르신은 매실청이 건강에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하루에 세네 번씩 마셨다고 합니다. 처음엔 피로가 풀리는 느낌이 들었지만 며칠 뒤부터 명치 끝이 아프고 속이 화끈거리기 시작하셨다는데요. 그 이유는 매실에 들어있는 유기산 때문이었습니다. 매실에 들어있는 유기산은 위산을 촉진하는 성분으로 이걸 지나치게 많이 섭취하면 위산이 너무 많이 분비돼서 오히려 속이 쓰리고 소화불량이 생길 수 있습니다. 70대 이모 어르신도 평소 매실청을 꾸준히 드셔오셨습니다. 속이 더부룩할 땐 매실이 최고야 라는 말씀을 늘 하셨고, 실제로 식후에 매실차를 마시면 속이 편해진다고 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느 날 아침 식전 공복 상태에 진한 매실청을 한 컵 마셨다가 극심한 위통증과 구토를 겪고 병원에 가게 되었습니다. 의사 말로는 속이 비어있는 상태에서 산도가 높은 매실을 먹으면 위 점막이 손상될 수 있다는 설명을 들으셨는데요. 이처럼 좋은 음식도 잘못된 타이밍과 잘못된 방식으로 섭취를 하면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매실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매실을 드실 때 가장 먼저 기억하셔야 할 것은 매실의 씨앗이나 덜 익은 생매실은 절대 드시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 매실의 씨앗 안에는 독성 물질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매실 씨를 깨물어 드시는 행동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주의하실 점은 공복 상태에서는 매실청이나 매실차를 드시지 않는 것입니다. 매실에는 유기산이 많이 들어있어서 산도가 높은데 공복에 드시게 되면 위 점막을 자극하여 속쓰림이나 위염 같은 위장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아침 공복에 매실차를 한 잔 드시고 나서 속이 쓰렸던 경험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매실은 위를 보호하기 위해 반드시 식후에 드시는 것이 좋으며, 식사 후에 위 속이 어느 정도 음식물로 채워진 상태에서 매실을 섭취하면 산성 성분이 위를 덜 자극하게 되어 훨씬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혹시 당뇨가 있으신가요? 마지막으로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매실청의 당 함량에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매실청은 기본적으로 설탕에 매실을 절여 만드는 방식이라 단맛이 매우 강하고 당분도 많습니다.
달콤한 맛에 자꾸 손이 가지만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는 무심코 마신 한두 잔이 혈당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당뇨가 있으신 경우에는 매실청을 물에 희석해서 소량만 드시고 반드시 식후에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 나아가 무가당 매실 원액을 사용하거나 설탕 대신 스테비아나 에리스리톨 같은 대체 감미료를 사용한 매실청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덜 익은 매실은 먹지 않기, 공복에 섭취하지 않기, 당분 조절하기. 이 원칙들만 잘 지키면 매실은 우리 몸에 매우 유익한 자연식품이 됩니다. 그렇다면 모든 음식에 매실이 좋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다음의 음식과는 같이 드시는 것을 피하시기 바랍니다. 매실과 커피나 녹차를 같이 드시는 것은 안 좋습니다. 매실은 신맛이 강하고 구연산, 사과산 같은 유기산이 풍부해서 피로회복, 소화촉진, 살균작용 등에 도움은 되지만 잘못 먹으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커피는 카페인이 들어있어서 집중력을 높이고 피로를 줄여주는 효과는 있지만 역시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부작용이 나타납니다. 커피를 많이 마시면 위산 분비가 늘어나 속쓰림이나 위산 역류가 생기기 쉬운데, 이 상태에서 매실 같은 산성식품을 함께 섭취하면 위에 부담을 두 배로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빈속에 매실청 음료를 마신 뒤 커피를 마시거나 커피 후에 매실차를 연달아 마시는 경우 위 점막이 자극을 받아 더 쉽게 쓰리고 아플 수 있습니다. 또한 커피에 든 카페인은 이뇨작용이 강한데 매실은 칼슘이 많은 과일이기 때문에 이뇨작용이 겹치면 전해질 불균형이 생기거나 탈수를 유발할 가능성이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매실과 유제품을 함께 드시는 경우인데요. 특히 우유나 요거트와 같이 섭취하는 것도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산성인 매실이 유제품에 들어있는 단백질과 만나면 단백질이 응고되거나 변성되어 소화가 느려지거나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인데요. 물론 소량이라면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매실을 많이 섭취한 직후 우유를 마시거나 매실청을 넣은 요거트를 지속적으로 먹는 습관은 위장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매실과 고단백 식품, 특히 고기나 생선과 같은 조합도 경우에 따라 주의가 필요합니다.
매실에 포함된 유기산이 단백질을 급격히 응고시키는 작용을 할 수 있어 지나치게 많은 양을 함께 섭취하면 단백질의 소화 흡수가 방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소화력이 약한 노인이나 어린아이 또는 위염, 소화불량이 있는 사람이라면 고단백 식사와 매실 음료는 시간차를 두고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자, 이번에는 같이 드시면 보약이 되는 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실은 강한 신맛을 내는 유기산 덕분에 몸속 피로물질인 젖산을 분해하고 위액 분비를 도와 소화를 촉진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런 매실의 효능을 더 잘 살리기 위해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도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궁합 음식 중 하나는 바로 꿀입니다. 매실의 신맛과 꿀의 단맛이 만나 맛의 균형도 맞추고 꿀에 들어있는 포도당과 과당이 매실의 유기산과 만나면 간의 에너지 대사를 도와 피로회복 효과를 더욱 높여주는 시너지를 냅니다. 그래서 매실청을 담글 때 설탕 대신 꿀을 사용하는 전통적인 방법도 존재합니다. 다음은 매실과 생강인데요. 매실과 생강은 함께 섭취했을 때 소화기관을 따뜻하게 해주고 매실의 신맛이 생강의 매운맛과 어우러져 위장을 보호하고 소화를 촉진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배가 더부룩하거나 체기가 있을 때 매실차에 생강을 조금 넣어 마시면 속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조합은 위가 찬 사람이나 평소에 소화력이 약한 사람에게도 좋습니다. 그리고 매실은 식이섬유가 많은 채소나 과일과 함께 드시면 장 건강에 더욱 도움이 됩니다. 매실 자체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진 않지만 장을 살균하고 유해균을 억제하는 작용을 하므로 고구마, 브로콜리, 사과, 바나나처럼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과 같이 드시면 장내 환경이 개선되고 변비 해소에 효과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매실은 철분의 흡수를 돕기 때문에 철분이 풍부한 음식과 궁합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시금치, 콩류, 검은 깨와 같은 철분이 많은 식품을 드실 때 매실을 곁들이면 매실에 들어있는 유기산이 철분의 체내 흡수를 도와줍니다. 그래서 빈혈이 걱정되시는 분들이 철분 섭취 시 매실 음료를 함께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매실은 기름진 음식과 함께 먹으면 느끼함을 잡고 소화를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돼지고기나 전류 같은 느끼한 음식과 매실 소스나 매실 장아찌를 곁들이면 입맛을 돋우고 지방 분해를 도와 소화가 잘 되도록 도와줍니다. 실제로 한식에서도 돼지고기 수육에 매실청을 곁들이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결론적으로 매실은 꿀, 생강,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와 과일, 철분이 많은 음식, 그리고 기름진 음식들과 함께 먹으면 소화 촉진, 피로 해소, 영양 흡수 개선, 장 건강 강화 같은 다양한 건강 효과를 배로 누릴 수 있습니다. 매실은 단독으로도 좋지만 음식 궁합을 잘 맞추면 훨씬 더 큰 건강 시너지를 낼 수 있는 훌륭한 자연식품입니다. 하지만 좋다는 것만 믿고 무조건 섭취하는 것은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특히 65세 이상 고령자의 경우 위장 기능이 약하고 당뇨나 고혈압 등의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공복 섭취, 과다 섭취, 독성 물질에 대한 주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제부터는 매실을 섭취할 땐 익힌 상태인지 식후에 먹는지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는지를 꼭 확인하세요. 음식 하나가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혜롭게 드시면 매실은 여러분 건강에 아주 든든한 친구가 되어줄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 만들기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 궁금한 점이나 다음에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열심히 조사해서 바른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